끼발놈의 신발새끼.
반갑습니다. 끼발놈입니다. 신발새끼 오늘도 여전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힌트가 여기 있죠. 제가 아까 먹고 있던 초콜릿. 오늘 발매가 된 나이키 포스 미드 초콜릿입니다. 일단은 요거 오늘 발매됐습니다. 6월 9일 오늘 발매가 됐고, 나이키 공홈을 통해서 선착으로 발매가 됐어요. 드로우가 아니라 10시에 들어가서 바로 제 사이즈 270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나이키 공홈에서 재고가 있어서 구매 가능한 제품이고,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275 2로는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사이즈가 내게 있다, 혹은 이 콘텐츠 보고 예쁜데? 나도 사야지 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눈에 띄는 건 일단 색상이에요. 그죠? 지금 6월이고 한창 이제 여름 지나서 가을쯤 되어야 신을 수 있는 신발인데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 예쁘니까. 전체적으로 세무입니다. 세무. 스웨이드라고 하죠. 네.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신발을 신는 모든 사람들이 야, 여름에 무슨 스웨이드야. 그래서 아마 오늘 발매가 됐는데도 판매가 저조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는 두 가지 컬러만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을 크게 감싸고 있는 이 스웨이드 재질의 초콜릿색, 그 다음에 신발끈, 나이키 swoosh, 그 다음에 요 outsole까지 해서 요거 세 군데가 세일 컬러, 베이지 컬러. 단점이란 단점이랄까, 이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발을 감싸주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하는데, 이게 굳이 이렇게 벨크로로 항상 매번 채우고 다니는 것도 귀찮고 해서 이걸 풀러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렇게 되면 얘가 덜렁덜렁 해갖고 나중에 신발을 신었을 때 바지가 여기 올라가도 이 모양이 별로 안 예쁘거든요. 이게 덜렁덜렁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거를 커팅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뜯지 않고 신어볼 예정이에요. 추석 때쯤 이제 개시를 하면 딱 좋은 신발 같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는 신발을 구매해 봐야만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저도 이거 아까 전에 택배를 딱 까보고 깜짝 놀랐던 부분이 박스가 요 박스예요. 아시죠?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이게 나이키, 옛날 박스. 옛날에 한창 저 나이키 좋아할 때 이런 박스였습니다. 약간 박스만 봐도 일단 레트로잖아요. 이걸 딱 개봉하는 순간 딱 보이십니까? 속지가 아주 기깔납니다. 네. 들어있어요. 이렇게 개봉했을 때 상당히 반가웠다. 제가 이거 신발 리뷰하기 전에 딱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아, 요걸 준비해야겠다. 신발 리뷰할 때. 뭐냐면 티라미수. 신발 소개는 요걸로 마치고 전 티라미수 먹으면서 신발 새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착샷도 한번 끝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지금까지 끼발놈이었습니다.